이십 세 이하 월드컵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우리나라 축구 역사를 다시 쓴 대표팀. 대회가 끝난 후 축구 열풍은 고스란히 K리그를 향했는데요. 이런 축구에 대한 사랑에 보답하고자 포항스틸러스 소속 축구 선수들이 나섰습니다. 경기장이 아닌 학교를 찾은 사연 지금 공개합니다. 포항스틸러스 선수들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클럽하우스. 이곳은 선수들의 보금자리이자 트레이닝 캠프인데요. 마침 오후 훈련이 한창이었습니다. K리그보다 십 년 먼저 탄생한 포항스틸러스는 긴 역사만큼이나 들어올린 우승 트로피도 셀 수 없는데요. 경기장에서 늘 박진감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들이 언젠가부터 학교를 찾아가 지역 학생들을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포항스틸러스 선수단과 함께하는 쇠돌이가 간다. 대체 어떤 계기로 이런 행사를 시작하게 됐을까요?
초중 고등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이 선수들과 축구를 통해서 이 소통과 정서적인 안정화를 꾀하는 등 학생들의 성장에 발전에 도움을 주는 그런 활동이라고 생각되고요. 어, 아울러 이게 또 우리 지역 연구를 기반을 하고 있는 포항 구단이기 때문에 지역과 공, 어, 상생하는 그러한 활동들을 하는 취지라고 생각됩니다.
포항스틸러스의 마스코트 쇠돌이의 이름을 따서 쇠돌이가 간다라고 부르는데요. 포항스틸러스 선수들이 찾은 오늘의 학교는 바로 포항연일초등학교. 이날 행사에 참여한 네 명의 선수들, 그 명단을 공개합니다. 먼저 등번호 팔 번 미드필더 이진현, 포항스틸러스의 유일한 국가대표 선수죠. 십사 번의 김지민은 포항의 신데렐라란 별명을 가지고 있는 공격수랍니다. 십칠 번의 하승우 선수는 벌써 열한 경기 출전 중 무서운 신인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십칠 번 이승모 선수, 귀여운 외모와 상반되는 큰 키로 소녀 팬들이 가장 많다네요. 이렇게 학생들의 부름을 받고 경기장이 아닌 학교로 선발된 출전 선수들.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한 예전에 한번 제가 행사하러 갔었던 적이 있는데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한 삼, 사 년? 제가 초등학교 때 생각도 좀 나고 좀 추억이 좀 새록새록하네요.
귀여운 것 같아요. 되게 저도 동심 세계로 <laughs> 간 것 같고 되게 시끄럽고 그런 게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거라 되게 귀여워요, 애들이.
오랜만에 학교를 찾았으니 어디 출석 도장 제대로 찍어볼까요? 먼저 교장 선생님께 인사를 드리고 오늘 진행할 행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학교로 쇠돌이 선수들을 부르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 평소에 학생들이 축구를 매우 좋아하고 그리고 우리 학교의 그 방과 후 활동에서 축구부 활동을 매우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우리 인근에 있는 그 프로축구단 선수들을 초청해서 만나면서 즐기고 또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같이 함으로써의 그 학생들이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
어, 오늘 애들 좋은 추억 만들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 같이 즐겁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같이 축구하겠습니다.
이날은 날씨가 조금 흐린 관계로 강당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스틸러스 선수단과 함께하는 이천십구 축구 클리닉. 이날 행사에는 선수들뿐만 아니라 프로팀 코칭 스태프인 주닝요 피지컬 코치와 박효준 피지컬 트레이너도 함께했습니다.
오케이. Now.
자, 지금 다시 다리 한쪽을 굽혀서
Change side.
네.
포항스틸러스 선수들을 직접 훈련시키는 코칭 스태프에게 받는 특별한 레슨, 어디 한번 지켜봤는데요. 아니, 이건 훈련이라기보단 하나의 놀이 같은데요.
혹은 여기 있다가 또 어? 친구 안 보이잖아, 그죠? 이쪽으로 딱 와서 어, 이 친구 여기 딱 보이네? 선수들은 이제 목적이 이제 경기력의 목적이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경기에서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전술적이고 전략적인 그런 운동들이 더 많습니다. 다양합니다.
그럼 오늘 아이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아, 어린 아이들한테는 이제 어떻게 축구를 접근하기 좋게끔, 이제 흥미롭게 다가가기 좋게끔 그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코칭 스태프들이 직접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는 프로그램들을 짜오면 선수들은 일일 선생님이 되어 개인 지도를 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답니다. 유독 소녀 팬들이 많다는 이승모 선수는 여학생들의 전담 코치가 됐네요.
아까 이렇게 줬잖아, 여기로. 이제는 여기로 찰 거야. 할 수 있지? 그냥 이렇게 차면 돼. 공 오는 거 보고 나한테 정확하게.
높이 올려야 돼요. 이렇게 올려야 돼요.
높이 올리면 안 돼. 나한테.
재밌어 보이네요.
예?
재밌어 보이네요.
아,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자, 나한테 정확하게 주면 돼. 아, 좀 멀리 있어요. 살살 차.
약간, 약간 무서운가 봅니다.
아, 예. 아, 좀 식은땀 나네, 지금. 살살 차. 자. 간다!
선수, 선수가 가르쳐 주는 거 해보니까 어떤 거 같아?
재밌어요.
어떤 점이 좋은 거 같아?
어, 선수가 저를 가르쳐주니까 재밌고 축구가 더 좋아졌어요.
던져주는 공을 정확하게 발로 패스해야 하는데요. 과연? 오, 성공! 이로써 축구에 대한 애정과 실력 지수가 올라갔습니다. 축하해요, 우리 친구!
제가 배운 거를 이렇게 가르쳐 준 게 좀 뜻깊은 일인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아이들이 선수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그때 갑자기 등장한 미니골대. 설마?
이제 미니게임 하려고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아, 선수들하고 게임을 한다고?
예, 선수들 뭐 이렇게 한두 명씩 이렇게 같이 팀에 들어가서 미니게임 할 예정이에요.
형이, 아, 오빠랑, 형이랑, 오빠가 골키퍼 볼 테니까 너네들은 공격만 하면 돼, 알았지?
자, 나머지 친구들 이쪽으로 앉아요.
형이 다, 형이란다.
이쪽 앉아.
오빠, 오빠가 다 잡을 테니까 너네 공격만 하면 돼, 알았지?
네.
작전이야, 알았지?
네, 우리 작전 화이팅!
선생님 골키퍼 볼 테니까 각자 자리에 서가지고 골 나면 돼. 네. 화이팅 하자, 화이팅!
이진현 선수팀 대 김지민 선수팀, 과연 어느 팀이 승리할까요?
네, 이길 수 있어요. 저희 선수 선생님이 더 잘생겼어요. 맞아요, 제일 잘생겼어요.
아니 얘들아, 축구는 발로 하는 스포츠잖니. 유유. 경기 시작을 알리는 휘슬이 울리자 양팀 선수들 골대를 향해, 아니 공을 향해 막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모두 여학생들로 구성된 팀이다 보니 가끔 헛발질도 나오고 공 따라가기 바쁜 나머지 우왕좌왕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다들 승패엔 관심이 없는 것 같죠? 그저 공이 오면 오는 대로 마음껏 뛰어놀며 축구를 즐겼답니다.
여자끼리 축구한 거 처음이었어요. 다른 반이랑.
애들이 자꾸 발로 찼어요. 발로.
헛발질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아, 빵에 빵에.
재밌었어요. 저 헛발, 헛발질해도 재밌었어요.
애들끼리요, 막 패스하고요. 애들끼리 더 친해진 것 같아요.
패스가 안 되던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뭔가 선수들이랑 더 같이 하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미니게임이 끝나고 마지막은 선수들의 팬사인회가 진행되는데요. 함께 뛰어놀던 일일 선생님에서 축구선수로 다시 변신한 쇠돌이. 아이들에게 정성껏 사인을 해주며 이날 행사를 무사히 마무리 지었습니다. 좋은 추억 된 것 같나요?
초등학교 와서 이렇게 같이 했는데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어릴 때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좋았습니다. 예.
물론 제가 뭐 그렇게 유명한 선수는 아니지만 저로 인해 애들이 또 화목해하고 사인도 받고 이러니까 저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함께 웃고 떠들고 즐겨서 너무 좋았고 또 애들도 너무 좋아해줘서 또 고맙고 어, 오늘이랑 같이 또 밝고 즐거운 모습 쭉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해 매년 삼십여 차례 지역의 초중고등학교를 찾아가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포항스틸러스 선수들. 축구로 맺어진 소중한 인연과 추억, 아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간직되길 바랍니다.